이야기로 세상을 여는 아침입니다. 탐욕은 모든 것을 얻고자 욕심내어서 도리어 모든 것을 잃게 한다. 몽테뉴의 말입니다. 옛날 한 부자가 길에서 그만 돈자루를 잃어버렸는데 부자는 자신의 돈자루를 찾는 사람에겐 사례금으로 100냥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한 소년이 돈자루를 들고 부자에게 찾아왔습니다. 돈을 찾은 기쁨도 잠시 부자는 소년에게 사례금을 줄 것을 생각하니 아까워서 잔꾀를 내었습니다. 돈이 꼭 100냥이 모자라는데 내가 미리 사례금을 챙긴 모양이구나. 이렇게 돈을 찾아줘서 고맙구나. 이제는 그만 가보아라. 소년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부자의 행동에 화가 났고 억울한 마음에 마을 사또를 찾아가 사정을 호소했습니다. 사또는 부자와 소년을 불러서 먼저 소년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자루에서 돈을 꺼낸 일이 있느냐? 없습니다. 사또는 부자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자네가 잃어버릴 때 돈자루에는 얼마나 들어있었나? 500냥입니다. 소년으로부터 받을 때는 얼마나 있었느냐? 400냥입니다. 그러자 사또는 이렇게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럼 이 자루는 자네가 잃어버린 돈자루가 아니구먼. 500냥이 들어있는 자루를 다시 찾아보아라. 그리고 소년이 찾은 돈자루는 진짜 주인이 나타날 때까지 우리가 보관하다가 기한 내에 주인이 나타나지 않으면 절반은 어려운 사람을 위해 사용할 것이고 나머지 절반은 이 소년에게 줄 것이다. 필요 이상의 것을 탐하다가 모든 걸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욕심은 마치 풍선과 같습니다. 공기를 넣을수록 점점 커지지만 결국엔 터지고 맙니다. 마음을 비우고 욕심을 조금만 버리면 훨씬 행복할 수 있다는 진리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욕심은 아무리 가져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 더 많이, 더 편히, 더 높이 가고 싶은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인간이 가진 당연한 욕심이라는 이기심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결심만 가지고는 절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안에 욕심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더 의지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모든 욕심을 내려놓고 오직 하늘로부터 오는 양식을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채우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이 나의 의지와 나의 욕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따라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